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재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한테 엄청난 도움이 됩니다. 저는 잘 시각장애인이라서요, 앞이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하지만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정말 조심스럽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여기는 제주도 동문시장에 나왔습니다. 동문시장에 오시면은 팔딱팔딱 되는 갈치, 은빛 갈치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제가 영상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화면을 체인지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제주 동문시장에 나왔습니다. 수산시장. 그럼 한번 여러분들에게 조심스럽게 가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수산물이 있네. 와, 눈부셔요. 갈치가. 와, 갈치가 눈부십니다. 네, 갈치 눈부시. 어우. 네. 있고. 와. 네. 네. 와, 눈이 부십니다. 안녕하세요. 여기가 정말 동문시장에서 유명한 수산시장. 네, 안녕하세요. 얼굴 나와도 되죠?
안 됩니다.
가면 썼잖아, 가면. 잘 안 나와요. 여기 소개 좀 해주세요. 동문시장 여기 어디예요?
여기 6번 게이트고요.
예.
6번 게이트에 2번.
2번.
네.
2번?
네, 저희는 한림 수협에서 32번 중도매인입니다.
2번. 아, 그러세요?
네네네.
여기 혹시 그 택배도 가능하십니까?
그럼요.
어떤 물건을 좀 취급하세요?
매일 나오기 때문에 물건은 매일매일 다릅니다.
아,
갈치, 옥돔, 삼치도 하고요.
예.
지금은 삼치가 금어기긴 하지만은 삼치도 많이 하고요.
예.
돔도 하고 뭐 있지?
갈치 신선한 거 고르는 팁 한 번만 주시면 안 될까요? 갈치를 팁.
갈치의 비닐이 벗겨지지 않아야 되고요.
예.
아, 신선한 티. 같이 비닐 안 벗겨진 거 사셔야 돼. 반짝반짝 은빛이 나야 되고요.
사장님 여기 택배 하신다 그랬는데 연락처는 어떻게 하셔야 돼?
저희 이 위에 보면 번호가 다 있죠.
네. 몇 번?
6796-3339.
010?
네.
다시 한 번만 불러주세요.
010-6796-3339. 아니면은 여기 사모님이 010-8664-9009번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아, 이것도.
자리 필이 얼마야?
아. 이거 옥돔 말린 거예요?
고등어 말린 거예요.
예?
고등어.
고등어. 아, 고등어도 말려서 팔구나. 이거 얼마씩 해요?
한 마리에 7,000원, 8,000원.
고등어가. 야,
사람 취향에 따라서 찹쌀 쓰는 사람 몇
음.
35,000원이 제일 작은 거.
모둠에는 얼마씩 해요? 10,000원씩이요? 와, 싸다.
한치 한창 포장하고.
뭐야.
사랑채가 어디지?
이거 회 얼마씩 해요? 예? 아, 적어진 대로? 그렇구나. 우와. 우와, 눈부셔, 갈치가. 갈치가 조명에 눈부셔요. 우와. 아, 갈치가. 대왕 갈치다. 와. 갈치는 얼마씩 해요?
여기 네 마리에 8만 원.
4마리 8만 원이에요? 하.
이거 얼마씩 해요? 회구나.
딱 1년, 앞선에 1년.
이거 얼마씩 해요?
이거는 이제 가격이 다 적혀 있습니다.
예.
예, 이게 10,000원.
예. 이게 뭐, 10,000원짜리가 뭐예요?
이제 모듬이, 이제 광어도 있고, 이렇게 모듬이 있고요.
모듬. 예. 예.
뭐 이런 문어도 있고, 종류가 여러 가지 있고요. 갈치도 있고.
아.
네.
이거 오늘 나온 생선이에요?
오늘로 따지면은 이제
사장님 얼굴 나와도 돼요? 예.
상관은 없는데요.
예.
오늘로 따지면은 새벽 1시 <laughs> 이렇게 있습니다.
아, 예. 여기 선생님, 사장님 저기 상호가 어떻게 돼요? 사장님네는?
여기 동문수산시장 횟집이에요.
아, 동문시장? 회장, 동문시장?
동문수산시장 횟집이에요.
아, 여기, 여러분들 오시면 여기 신선하고 정말 맛 좋은 회를 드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식당도 있으니까.
아, 식당도 있어요?
예, 초장 넣어줬죠? 예, 넉넉히 넣습니다.
아, 식당 이용은 얼마 정도 해요?
이제 기본료가 이제 초장비가 이제 1인당 3,000원씩 있고요.
아, 그러시구나. 감사합니다.
예.
네. 와, 여기 족발도 있다. 족발은 얼마씩 해요?
10,000원, 15,000원, 20,000원 있어요.
아, 예. 하, 고기도 있고. 야. 예. 여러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